안녕하세요. 열정아범의 투자일기입니다. 오랜만에 올리는데요. 이게 제가 지식도 없고 <laughs> 올리고 나니까 너무 오그라들어서 잘 안 하다가 오늘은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요점만 간단히 올리려고 해요. 우선 제가 엑셀로 자산관리장표로 관리하다가 이제 수미수님 영상 보고서 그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사용하게 됐어요. 이게 이렇게 쳐야 되나? 네. 스프레드시트 쓰면은 이제 차이점은 처음에 쓰면 어색하긴 한데 이제 가격을 실시간으로 불러올 수 있다는 점이 좀 좋은 것 같고요. 제가 그거를 따라 하다 보니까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니까 좀 어려워서, 제가 알게 된 내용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배당주, 제가 배당을 받아보니까 배당주가 되게 짭짤하고 또 중요한 것 같아서 배당을 관리하는 어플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선 자산배분 포트폴리오 사본을 보면요. 제가 이제 노란색으로 미리 마킹을 해놨어요. 여기 있는 가격들을 제가 엑셀로 할 때는 맨날 수기로 이제 입력을 했었는데 좀 번거롭고 실수할 때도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넘어오면서 함수를 써서 자동으로 가격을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터득을 해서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유니드는 아마도 코스닥이겠죠. 그러면은 자, 구글 파이낸스라는 함수가 있죠. 네, 파이낸스 하고 따옴표 또 코스닥 땡땡 하고 종목 번호가 있어요. 네, 종목 번호를 014830 땡땡 땅 쳐주면, 네, 이거 제가 안 되게 해놨는데 이렇게 코스닥이 아닌가 보다. 코스피? 코스피는 KRX를 쓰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띵띵 확인하면, 네, 가격이 불러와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지금 보시면 종목 번호 앞에 코스닥이면 그냥 영어로 코스닥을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코스피면 KRX 땡땡 종목 번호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해외 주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티모바일 같은 경우는 나스닥 땡땡, ticker라고 하죠. 종목 약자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또 요런 이게 어느 시장에 상장이 돼 있는 건지는 그 investing.com에 들어가 보시면, ticker랑 또 그 상장된 시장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그거를 그대로 따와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격이 한 20분 정도 시간차는 있지만 계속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고요. 그걸 기준으로 제가 지금 손실 중인지 수익 중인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금액들은 제가 그냥 임의로 막 써놓은 거예요. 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배당관리 어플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배당은 보너스지 그거를 따로 관리해야 되나 처음에 생각을 하다가 이게 또 해외 주식을 사고 보니까 배당이 짭짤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또 저도 이제 오메가 헬스케어나 파이자 이런 배당주들을 많이 구매 매수하고 있는데요. 요거를 또 여기 시트에다가 만들려니까 너무 장표가 복잡해져서 더리치라는 어플을 찾게 돼서 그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배당 관리하는 어플이 생각보다는 많더라고요. 여기 앱스토어 가면은 검색해 볼게요. 배당이 영어로 dividend 검색을 해보면 네, 마이 디비덴드, 디비덴드 프레딕터, 더리치 이런 게 여러 가지 있죠. 네, 많이 뜨는데 제가 몇 가지를 받고서 써봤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 포트폴리오에 종목 수가 늘어나면 유료 결제를 해야 된다든지 유료를 어쨌든 해야 되는 게 되게 많은데요. 요 더리치, 네, 요 어플은 아마도 국내 이제 제작자가 만드신 것 같은데 포트폴리오에 종목 제한도 없고 되게 UI가 좋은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무료치고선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우선은 로그인은 카카오톡으로 로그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섹터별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을 또 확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배당률이나 배당 시기 이런 걸 보면서 네, 종목을 매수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게 좀 느리긴 느려요. <laughs> 제 핸드폰이 꾸져서 그런지 몰라도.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한 종목들을 입력해 놨어요. 근데 제가 임의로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 자, 여기다가 똑같이 ticker, 얘는 시장은 상관없고 ticker만 입력하면 되는데요. 저는 약간 테슬라를 애증하기 때문에 테슬라 ticker TSLA, 제가 만약에 매수했을 때 평균 매수 단가가 300달러였다. 그리고 10종목을 샀다. 이러면 승인을 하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리는데 밑에 어딘가에 생겼을 텐데, 어딘가에, 예, 여기 테슬라가 지금 들어왔죠. 그래서 제 수익률, 손익, 그리고 평균 단가, 그리고 배당금. 네, 테슬라는 돈을 못 버니까 지금 배당을 안 주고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고요. 추가를 해놓게 되면, 자, 지워. 넌 내 거 아니니까. 안녕. 안녕. 아, 안 되네. 일단은 어쨌든 제 현재 총 자산 금액, 그리고 이 구성으로 했을 때 배당금이 얼마가 될지, 그리고 주식 평가 손익, 그리고 배당률, 이런 것들 다 확인 가능하고요. 그리고 자산군 구성과 또 배당 구성, 이걸 봤을 때 지금 노란색은 되게 조금, 그러니까 자산에서 조금인데 배당에서 엄청 크죠. 이게 지금 GEO, 이게 아마 미국 민영 감옥 이런 거 운영하는 회사라는데 아마도 리츠 같은 걸 것 같아요. 네, 이런 게 있고, 또 달달이 배당금이 얼마 들어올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배당금이 이제 평균, 그러니까 연평균으로 볼지 아니면 작년 제일 최근 배당 기준으로 볼지, 네, 이렇게 보면 어쨌든 대략적으로 저한테 1년에 들어올 배당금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저는 배당금을 따로 엑셀 시트로 관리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어플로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테슬라 왜 안 지워지냐? 아, 지워졌나? 네, 지워졌네요. 어쨌든 네, 저는 비록 지금은 조금 손실 중이에요. <laughs> 금하고 은에 물려가지고 손실이 크긴 한데 이렇게 배당을 또 열심히 받고 또 내년에 장이 생각보다 좀 좋기를 바라고, 그래서 수익이 났으면 하면서, 네, <laughs> 말이 이상하네. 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